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부통령입니다. 오늘은 영등포 베스트 프리미엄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영등포죠. 영등포. 영등포는 어디 있다? 바로 서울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곳은 서울특별시에 지어지는 아파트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곳의 위치를 놓고 보자면 이곳에 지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곳이 영등포 시장역이 보이죠. 그래서 영등포 시장역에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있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에 있는 위치는 영등포 시장역이 있는 곳에 지어지는 아파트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두 동으로 지어진다 정도일 거예요. 두 동으로 지어지는 뭐 아파트다 뭐 이런 거겠죠. 그러나 여기서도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다? 서울에 지어지고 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서울특별시다 라는 거겠죠. 그리고 5구형이죠. 5구형. 5구형에서 얼마에 나왔냐? 6억 7,100에 나왔다는 거예요. 6억 7,100은 6.9로 2022년도에 6.9라는 거죠. 그럼 6.9는 바로 이 위치에 나온 거죠. 이 위치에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서울의 5구형에서 전용면적 18평에서 서울은 어느 정도 가격대 형성할 수 있냐면 7점과 11점 사이로 있을 수 있어요. 7점 이상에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 7점, 8점, 9점 뭐 이런 식으로 있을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더 서울 안에서 물론 뭐 역세권이라도 더블 역세권이 있고 뭐 트리플 역세권 있고 아니면 강남으로 더 가까울수록 가격은 더 비싸지겠죠. 뭐 그런 식으로 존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존재할 수 있는데 6.9로 나왔다면 괜찮게 나와 있다고 볼 수 있죠. 괜찮게. 왜냐하면 우리 7점 이상을 보기 때문에. 근데 6.9 뭐 반올림하면 7점이죠. 어쨌든 7점의 하단이 하단이죠. 그곳에 있다라고 보시면 뭐 괜찮다라고 볼 수, 아니 괜찮다 아니라 굉장히 좋다 정도로 볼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좋다. 가격으로 놓고 굉장히 좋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생각하실 수 있겠죠. 뭐 이거는 뭐 사이즈가 뭐 다 대단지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말할 수 있지만 어쨌든 우리는 가격으로 놓고 보면 우리 서울에 있는 역세권 정도에 있을 수 있는 아파트 정도에 있다. 우리는 그거는 뭐 인정하고 넘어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무엇이냐면 이 위치를 놓고 봤을 때, 이 위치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뭐 이런 데에 지어지는 게 있다면 더 좋겠죠. 여기 뭐 7점, 8점, 8.9점 정도로 쳐야 되겠죠. 8.9점 정도로 뭐 칠 수 있을 거예요. 뭐 근데 이 정도 떨어져서 6.9로 친다. 그러면 뭐 그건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뭐 서울 아파트가 하락합니다. 안녕하세요. 뭐 저는 하락론자가 아니라 사이클론자입니까? 사이클로 그려보면 근데 아파트가 6.7을 6점 6.9를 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니요, 사이클로 그려봤더니 서울은요 굉장히 뭐 고평가 지역으로 평가되고 있어요. 굉장히 이런 거는 너무 비싸요. 뭐 VIP 지주를 해가지고요, 머리 아파. 머리 아프잖아요. 미국 금리가 어떻게 머리 아파. 그냥 6.9로 나오면 그냥 잘 나온 거예요. 굉장히 잘 나왔다 정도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잘 나왔다. 그러니까 서울의 어떤 지역도 이런 위치에서 그냥 6.9를 친다. 그럼 잘 나온 거예요. 광역시 아파트에서 지금 광역시 아파트에서 그죠? 840이죠. 광역시 아파트 840의 거의 끝단 가격 정도 치고 있다. 근데 서울에서 590을 치고 있다. 그럼 잘 나온 거예요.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서울과 광역시의 그 차이 말씀드리잖아요. 그럼 잘 나왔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그거죠. 그러면 이 지역은 어떤 지역인가를 봐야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이 지역 보는데 이 지역은 어떤가 보면 이렇게 놓고 봤어요. 영등포 시장역을 봤을 때 영등포 경남 아너스빌 있잖아요. 경남 아너스빌 있어요. 그럼 거기를 보면 돼요. 거기에 어떤 과거를 보면 돼요. 1998년도에 이제 승인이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아파트가 있대요. 복도식이고 뭐 그런 식으로 있대요. 경남 기업이 지었대요. 자, 그래서 우리가 2006년도부터 실거래가 있으니까 그때를 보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자, 이 아파트는 뭐 8년 정도 지난 거죠. 8년 정도 지나서 실거래가 떴는데, 그래서 이게 어떤 지점에 있냐. 자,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건 2006년 대한민국이 어떤 IMF를 하고 나서 대한민국 뭐 2002년 뭐 2년 막 이때부터 해서 다시 부동산 가격이 오르잖아요. 노무현 정부 탄생 막 이렇게 하면서, 자, 그런 거죠. 그 김대중 정부 그 뒤로 노무현 정부 오면서 바로 그 어떤 그런 거죠. 또 그때도 막 서울 폭등 시기였댔잖아요. 자, 그러니까 그때 어떤 느낌을 이렇게 보면 2006년에 6.7이죠. 6.7. 2억 2천이. 자, 2억 2천 보다시피 뭐 이런 데 금액 있잖아요. 2억 2천. 자, 이것보다 더 낮은 금액들도 있고 높은 금액도 있네요. 평균 작게요. 2억 2천 작게요. 그러면 그게 얼마냐? 6.7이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몇 점 보고 있죠? 6.9 보고 있죠. 자, 그래서 2015년까지는 3억 4천 정도 시장가 뭐 그런 식으로 있다는 거예요. 2013년 보면 이 금액들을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있죠. 뭐 이 금액들 안에서 놀고 있다는 거 보이죠? 3억 500, 3억 1800 뭐 이런 식으로 있다는 거 보이잖아요. 그래. 2015년까지 보면 2015년까지 뭐 이런 식으로 보면 이런 금액들이 뭐 이런 식으로 걸쳐 있는 게 보이잖아요. 시장가 정도 걸쳐 있는 게 보이죠. 그 다음부터 뭐 어쨌든 2016년이니까 대충 그 정도 안에 있다는 거. 그럼 뭐냐면 6.7 이하 정도 있다는 거 여러분 보이잖아요. 봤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본 거죠? 6.7. 자, 몇 년 2006년도부터 시작해서 2006년도부터 시작은 2006년도부터 시작해서 2016년도까지 6.7에 있다. 이 말은 지금 여러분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잘 들으셔야 돼요. 6.7에 있다. 뭐 6.7이 뭐냐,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광역시 아파트죠. 아파트 84형 분양가에 있다는 거예요. 분양가 84형. 왜 제가 항상 말하죠. 84형에서 뭐다? 6점이다, 6점이다, 6점이다 말하면 그 84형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서울에 사신 분들이 왜 뭐다 그 아파트 하락기 때 막 뭐 안 샀다 뭐 어쨌다 막 떠들잖아요. 그럼 머리 아파요. 머리 아픈데 왜 그때는 뭐다 그러면 사람들이 마음 편히 그나마 좀 서울 집값에서 마음 편히 있었고 막 20, 30대들 막 집값에 고민하고 그래도 좀 결혼도 하고 좀 이렇게 했다. 왜 그랬냐? 광역시 아파트 분양가로 있었으니까. 그잖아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광역시 아파트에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소득 수준에 그 정도 소득 수준이 들어올 수 있는 아파트였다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이해. 그런데 자, 지금 왔죠. 2020년도, 2021년도 보면 이 금액들을 보세요. 이 금액들이 지금 2020년도 이 아파트는 5억 3,900 정도 해야 돼. 5억 3,900. 그래야지. 왜 또 5억 3,900이냐는 거예요. 5억 3,900. 어쨌든 그래 5억 3,900 아니면 뭐 6억 그 정도 6억 우리가 그렇게 보자고요. 그 정도 수준에 있어야 된다고. 그럼 왜 그게 84형 분양가라니까. 지금 광역시 84형 분양가라고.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서울의 30대들이 갖고 있는 자산이란 게 영끌 했을 때가 그 정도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광역시와 서울의 차이를 생각해 봤을 때 그 정도 해야지 그나마 접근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나마 서울 역세권에서 그나마 접근할 수 있는 5구형들이 그 정도라는 거예요. 30, 40대가 그나마 그게 이 분양가로 다 알려드리냐. 84형이 광역시 그 정도 나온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고민 또 머리가 아파져. 자, 이거 보세요. 요거 보면서 지금 이 가격 보면서 광역시 아파트 분양가는요, 그것보다 훨씬 싸요. 2억 싸요. 그거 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청약홈에 가서 보라니까요. 그랬을 때 균형가가 맞춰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안 있죠. 어떻게 해서 지금 막 3억 4억도 올려놓은 거죠. 자, 2020년도에 이거 파셨던 분들 있죠. good이요, good. 굉장히 잘 파고 나간 거예요. 이거 파셨던 분들은 대략적으로 대부분들 세금 혜택 받고 파셨던 분들일 거예요. 아마 세금 혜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넘기신 분들이고, 그 후로 뭐 가격 오른 거 있는데 크게 연연할 필요가 없어요. 세금 뭐 어떻게 저쩌고 하면 골치 아프면 뭐 남는 것도 없어요, 사실은. 자, 그런데 자, 그럼 이렇게 들어가신 분들은 어떻게 들어가신 거예요? 자, 죽음으로 들어간 거예요. 죽음으로. 자, 이 말은 뭐냐면 이 가격이 정당화 되려면 광역시 아파트 분양가 이 가격이 찍혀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광역시 아파트에서 9억 8천 분양가가 찍혔는데 미분양이 한다고 1000대 1이 뜬다? 그러려면 대한민국 경제가 4만 3천년, 4만 5천을 돌파해야 돼요. 그럼 그게 왜 그런 거예요? 자, 지금 분양가 6억으로 잡는다 해도 50%가 더 오른다. GDP가. 3만 달러가 4만 5천 달러 된다 했으면 GDP 50% 오른다 치자고요. 그냥 아주 그냥 너무 너무 너프하게 이렇게 가죠. 그래도 한 8억밖에 안 돼요. 8억밖에. 자, 여기서가 어마어마한 고민이에요. 그래서 서울이 어마어마하게 가격대가 어떤다? 뒤질 가격이라는 거예요. 뒤질 가격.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왜 죽냐? 현실적으로 어쩔 수가 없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런 거예요. 한 건, 두 건 파는 게 아니야. 나는 뭐 100건, 200건, 250건, 350건, 550건을 팔아야 되는 건설사 입장에서는, 아니면 시행사 입장에서는, 아니면 분양대행사 업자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아파트, 경남 아너스빌 같은 그런 아파트를 분양해서 팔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래요, 여러분들 답은 나왔어요. 6.9, 6.7을 쳤죠. 마찬가지예요. 최소한 7점은 7.8점 그 안에서 뭐 칠 수 있겠죠. 더 나가면 7.8점. 그게 한계라는 거예요. 그게 한계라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지금 08년도니까 지금이니까 20 몇 년이요. 20 몇 년? 9점 그러니까 1998년이잖아요. 지금. 그잖아요. 24년 됐죠. 24년 된 아파트죠. 24년 된 아파트를 지금 뭘로 친 거예요? 지금 서울에서 가장 좋은 노른자 땅에 18평으로 지어지는 아파트 분양가를 쳐놓은 거예요. 24년 된 아파트를. 그러니까 뒤져야죠. 뭐 뒤지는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자, 결론 6.9로 나왔다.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주죠? 점수를 어떻게 줘야 될까요? A를 주는 거죠. A를 주는 거예요. 이것도 A라는 거예요. 점수가. 이게 점수가 A라는 거예요. A. A 점수를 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아파트 그 가격상 A를 줄 수밖에 없어요. 왜? 이 아파트는 2006년에 2억으로 분양했던 그 가격으로 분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아파트는 지금 A를 줄 수밖에 없죠. 왜? 이 아파트, 이 지역에, 이곳에 있는 뭐다 30, 40대가 살고 싶어하는 그 가격, 그 30, 40대가 그나마 도전해 볼 수 있는 가격이 몇 점이다? 서울 지금 이 영등포는 광역시 아파트 분양가 정도 수준, 그 정도 수준, 그 정도 수준보다 그 정도 수준이죠. 광역시 아파트 분양가보다 광역시 아파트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 6점이 있는데 그 6.9면 조금 더 비싸지만 그래도 도전해 볼 수 있다는 거. 왜 광역시 사람들도 도전해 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요, A요. 근데 A뿔은 못 주죠. A뿔을 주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한 1억 더 싸게 나와버려야죠. 5억 7천 때려보면 광역시 아파트 모든 역세권 아파트 분양가보다 거의 비슷할 정도다. 거의 비슷할 정도. 거의 비슷할 정도. 근데 한 1억 정도 더 비싸다면 도전하는 가격이죠. 광역시에서 도전하는 가격. 6.9 도전하는 가격이죠. 이 가격이라면. 그리고 이 가격을 넘어서 버리면 기본적으로 광역시에서 미분양이 나오는 가격이에요. 6.9 도전해본 가격으로 나왔다? 그럼 과거에도 그랬으니까 6.7, 뭐 그 이후로 뭐 이 안에 있었으니까 뭐 A 줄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과거 이 시기 있었잖아요. 아파트 가격이 정체되어 있던 이 시기, 이런 시기죠. 이런 시기, 정체되어 있던 이 시기, 정체적 모습을 보여줬던 이 시기, 부담지수로 봤을 때는 평균 부담지수로 봤을 때 그 시기는 이게 0보다 아래 있을 때예요. 0보다 아래 있을 때. 자, 이때는 굉장히 안 좋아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97년도 IMF, 뭐 지금 2008년도 뭐 위기, 뭐 지금과 같은 이런 상황들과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이제 느껴갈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는 느껴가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보인다 정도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6.7에 있어야 되는 게 맞겠죠? 6.9, 7, 뭐, 8 이하 정도 있는 게 맞을 거예요, 아마. 8 이하 정도 있는 것. 그래도 서울에 있는 아파트니까 7점 이상으로 해서 여기 보이니까 그 정도에서 있는 건 다 맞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A는 줬는데 대한민국 환경보다 기본적으로 부담지수가 굉장히 부담이 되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부담지수가 0 이하 마이너스 값에 있다면 굉장히 부담으로 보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자산가치도 화폐가치가 있어요. 2배 이상일 때 좋고 2배 이하일 때 안 좋죠. 그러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보다시피 선거 앞둔 기간이 있어요. 선거가 껴있을 때, 선거가 껴있을 때는 그 전에 있는 두 개 파가 중요해요. 그런데 지금은 과거 노무현 때 시대하고 또 달라요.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근데 문제는 또 하나 뭐냐면 이미 부담지수는 어떻게 됐죠? 마이너스 값이 있어요. 그러니까 2020년도부터 다주택자들 있죠. 정리를 해 나간 세금 혜택 다 보면서 다다다닥 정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정리해 하는 거예요. 정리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리 다 해버린 거죠. 그런데 문제 뭐예요? 2030이 영끌에서 이 지랄을 했다고 보시면 이게 진짜 이게 만약 이 금액 있죠. 이 금액을 이 금액들 있죠. 이 금액들 있잖아요. 이 금액들. 만약 이 금액들이 다 그거예요. 증여성이다. 증여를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가격이다 하면 그건 정말 천만다행이에요. 천만다행. 거짓된 가격. 속이기 위한 가격이었다. 천만다행인데 이 금액 2030이 만약 이 금액들 있죠. 이 금액, 뭐 이 금액, 이 금액으로 들어왔다. 24년 아파트 영끌했다. 답이 안 나와요. 진짜 답이 안 나와요. 이건 진짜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답이 안 나오냐면 광역시 아파트 분양가가 최소한 8억을 돌파해야 돼요. 지금 그나마 좀 나으려면 8억을 돌파해야 돼요. 그러면 대한민국 광역시 아파트가 뭐 5억대 뭐 후반도 있으니까 진짜로 이거는 그냥 6억 밑이라 했을 때 50% 정도가 더 올라야 돼. 50%가 광역시 아파트가 50%가 더 올라요. 그러면 대한민국이 거의 43,000달러 돌파해서 45,000달러 근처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금액이 만족되려면. 그러면 답이 없어요. 답이 없는 거예요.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이에요. 죽음. 그래서 서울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서울은 죽는다. 어쩔 수 없다. 현실상 지금 부담지수가 굉장히 높다. 그런 거죠. 그래서 안타까운 거예요. 안타까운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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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거죠. 제가 이 아파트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가계부채 자체를 GDP 100%로 해놨잖아요. 100% 했죠. 너무 안타까워요. 우리가 2006년 그때만 해도 가계부채 해봤자 뭐 40%, 뭐 50% 뭐 그랬을 건데 이걸 100% 찍어놓고 나서 윤석열이 되면 뭔가 바뀔 답이 없어요. 윤석열이 대통령 되면 무슨 공무원들이 서류를 뭐 다 다르게 내는 것도 아니잖아요. 가계부채 너무 심하다 하면서 올리겠죠, 똑같이. 그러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지금 답 없는 짓을 해놨다. 근데 이게 2030 진짜 더 답이 없어. 그런데 이제 모르겠어. 아무튼 답이 없는 짓을 해놨는데 어쨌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아파트는 무엇이다? 6.9로 나왔단 거예요. 그럼 A 준다. 아, 그렇죠. A 준다. A뿔은 못 주죠. 1억 정도 더 쌓으면 뭐 A뿔 줄 수 있는데. 그래서 A 정도 금액으로 나와 있다. 그거를 믿고 우리는 이 아파트를 사신 분들은 4만 달러 때를 기다려야 되겠죠. 그런데 그러지 않고 어떤 또 희한한 짓을 또 할 수도 있으니까 또 건설사하고 또 그렇게 해서 분양팀하고 또 희한한 짓을 할 수 있는데 이 아파트 막 10억이다 하면서 거래되면 그럼 무조건 팔아버려야 돼요. 무조건 파세요. 무조건. 왜 분양가를 10억 때리면 미분양 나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청약을 넣어도 아무 상관이 없는데 장난질 치면 빨리 매도해요, 사실은. 그런데 뭐 장난질 안 치고 있다면 4만 달러 가면 또 올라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이 금액에선 더 오르겠죠. 팍팍. 그래요. 현실이에요, 현실. 아무튼 불쌍하신 분들 많다 정도로만. 이 아파트 얘기니까 이 아파트 뭐 A 점수 줄 수 있다. 대한민국은 뭐 꼬랐지만 뭐 그런다 해서 죽겠습니까? 또 4만 달러 가겠지 정도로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